<laughs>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기도 하남에 왔습니다. 여기 하남은 제가 살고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제가 여기 태어나서부터 쭉 살았으니까 <laughs> 네, 제가 여기서 오래전부터 살았던 동네고 이 근처에 그 도서관이 있는데 또 도서관도 자주 이용했던 곳이어서 이쪽이 제 집이랑은 조금 가까운 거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번 여기서 오늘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무장애 여행지 이렇게 식당이랑 도서관이랑 공원 가볼 텐데 저와 함께 가실까요? <laughs>
오, 잘하는데.
가서 술 한잔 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계속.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laughs> 자, 그러면 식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셔도 돼요.
오늘 갈 식당은 다섯 바퀴라는 삼겹살집이에요. 근데 김치찌개도 맛이 있어서 지인의 추천을 받아서 가보겠습니다. 앞에 이렇게 경사로가 다 돼 있고요. 여기가 지식산업센터라는 곳인데요. 위층에는 이제 주거 공간도 있고 이런 상가들, 또 음식점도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네, 사장님, 돼지 김치찌개 1인분만 주세요. 고기?
고기가 김이 좋아.
고기가? 그래요? 그러면은 삼겹살 저기 1인분인가요? 네, 그걸로 하나 주세요. 레벨이 있지 않아요? 어디였냐? 편의점이 레벨이 제일 낮고, 뭐 고깃집, 패밀리 레스토랑. 하지만 저는 어디 가도 혼자서 잘 먹습니다. 음식점도 혼자서 잘 오고요. 고기 뭐 정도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고기를 시켰습니다. 오늘 고기랑 삼겹살이랑 계란말이 이 또, 네, 밥은 없어도 돼요.
밥은 없어도 돼요? 아, 그래?
파절이 나와야죠, 파절이. 명이나물 좋아합니다. 명이나물.
아, 명이나물 맛있지.
저는 혼자서 이거까지 해봤다. 술을 마시고 싶었을 때 동태찌개 집에 가서 혼자서 술을 마셔본 적이 있습니다. 혼자서 동태찌개 시켜놓고 유튜브 보면서 <laughs> 술 한잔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레벨입니다. 고깃집 정도는 혼자서 충분히 가능합니다. <laughs> 네.
아니?
아, 제가 또 고기 잘 굽습니다. 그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런 고기 같은 거 먹을 기회가 많이 있는데 그럴 때 이제 막내가 고기를 굽지 않아요? 그 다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고기 굽기. <clears throat> 굽는 거 좀 드릴까요? 한 입만? 한 입씩 해요. 쌈 하나씩 싸서. 오늘 운동하고 와서 좀 너무 정신이 지금 이상해요. <laughs> 아, 근데 고기가 맛이 있어 보이네.
그래요.
좀 뒤집을게요.
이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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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아직 안 익었는데?
주먹고기 그런 거 한번 먹어본 적 있는데 그런 것도 맛있더라고요. 전 다 좋아합니다. 삼겹살에 소주 마시는 거 좋아하고요.
이거 치즈 굽기 전에 이게 쭉 늘어나는 거 한번 해서 한번 드셔볼까요? 고기 익는 동안.
네. 치즈 계란말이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이야, 한 입에 쏙?
케찹에 찍어서 한 입에.
오. 이거예요? 어때요? 맛 표현 한번 기가 막히게 해주세요.
미간이 찌푸려지는 맛이에요. 맛있어요. 계란말이에 당근도 들어가고 치즈도 종류가 여러 개 넣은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계란말이. 자, 이제 고기가 좀 익었으니 기름이 나오니까 양파도 올리고 콩나물 올리고 김치를 빼면 서운하죠. 기가 막힙니다. 그죠? 네, 고기가 좀 두꺼워서 이렇게 1인분이니까 이게 2인분 같이 굽기가 쉽지 않네.
2인분.
자, 그럼 고기 한 잔 먹어봅시다. 처음에는 고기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아무것도 찍지 말고 소금 이런 것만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좋은데?
삼겹살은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너무 맛있어요. 술 한잔 하고 싶네요.
한잔 하셔야죠. 말만 하지 말고.
<laughs> 자, 이제 쌈에 싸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상추, 깻잎, 고기를 2점 올리고
고기 올리고.
파채 올리고 명이나물 올리고. 저는 이렇게 쌈을 왁 싸서 와 이렇게 먹는 거 좋아합니다. 콩나물, 오,
잘한다. 아우, 저기 잘한다.
보통은 상추 먼저 1층에 깔고 2층에 깻잎, 그리고 3층에 쌈무, 명이나물도 넣고. 아, 행복합니다. 역시 사람 먹을 때 행복한 것 같아요. 고기 2개, 콩나물, 김치, 양파, <laughs> 마늘까지, 와사비도 좀 넣겠습니다.
와사비.
파채를 까먹었네요. 파채 넣을게요.
사람 이렇게 뽕 빠졌어.
와, 엄청 커집니다. 엄청 커졌어.
오.
제 입이 크거든요. 귤 한 개도 통째로 들어가요.
진짜요?
<laughs>
뭐야?
이거 무리 아니야? <laughs> 이거 너무 무리?
너무 뜨거워.
아, 뜨거워.
이야.
이야.
야, 드디어
이 한 쌈 가득 넣고 입에서 오물오물 씹는, 저는 그 느낌을 너무 좋아합니다.
마무리 한 입.
마무리.
마지막 한 입.
마지막 쌈을 먹겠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거 음식이 남으면 아까워서 억지로 다 먹고 그랬는데, 나이가 <laughs> 들다 보니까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좀 부대끼더라고요. 차라리 이렇게 남기고 딱 배부를 때 적당하게 끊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동의하시죠? 공감하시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마지막 쌈을 싸서 먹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막쌈. 네, 오늘 여기 다섯 바퀴 와서 식사를 했는데요. 다섯 바퀴라는 이름이 월화수목금 이렇게 5일 동안 계속 쉬지 않고 <laughs> 일한다고. 아, 손님들이 계속, 네, 월화수목금 이제 손님들이 계속 돌고 돌아오시라고 다섯 바퀴라고 합니다. 고기도 너무 맛있었고, 이 또 고기가 한돈 좋은 고기라고 하고요. 계란말이도 너무 맛있었고, 또 이 건물들이 새 건물들이라서 입구에 이렇게 경사로도 이렇게 잘 돼 있고, 턱도 낮게 돼 있고, 또 이 건물 안에 또 화장실도, 장애인 화장실도 많이 잘 돼 있더라고요. 여기 추천합니다. 무장애 여행지. 잘 먹었습니다.
원래 한 달에 주 4주지만, 원래는 4주지만 여긴 5바퀴를 돈다.